네? 증폭제요?
빨리 와, 방방아.
귀걸이 증폭제. 예.
귀걸이 증폭제요? 하나. 하나 있어, 하나.
우후. 마무리 부메랑 나이스. 야, 팔십오인데?
아, 일록이나 정록이나야.
대박인데? 나 일록이나 일록이나 정록이나.
이거 팔십사 뭐야?
군임은 정록인데?
어?
저는 정록임. 저는 정록돼 있던 지금. 근데 나 하나 먹었다고 제가 뭐 이 퍼를 까고 그러진 않잖아요?
제가 사실 리퍼. 자지야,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우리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지금.
너 말고요, 저요.
아니야?
내 자리 침범 좀 하지 말라고.
연막. 연막
형, 이거 너무 충격적인 것 같은데? 저 이거 팁이 너무 잘 나오는데?
이제.
뭐야, 검기? 어, 뭐야, 살았다. 어, 뭐야. 아, 나 검기지?
혹시 그거
와, 치유팔이
까먹었네.
클렌전이 쿨 있으시면 넣어주세요.
진짜 크다. 근데 형 생각해보면 치유팔이면 힘 십육이잖아요.
뭔 소리 하는 거야?
그쵸?
힘 사지.
아, 맞네.
아직 멀었어.
<laughs>
야, 치유 팔 할 바에 그럼 힘 십육 하지.
에라이. 아, 원효대사 해골물이었네 거의.
누가 치유 팔을 하냐?
똑같았네. 그래서 제가 힘가면보다 좋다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아니네.
예, 좀 웃겼다, 이번에.
아, 실화, 실화인가, 진짜, 이거? 데미지?
와, 저 이거 삼강 하면은 저희 무조건 단축할 수 있어 진짜.
팔십오, 팔십오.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살았다.
뭐야, 어떻게 살았지?
아, 아, 생존기 보고 나서 하나 보다.
어허.
그 챙, 창기사 완방대학교 산들?
빠지는 순간,
아,
그러지 않던데?
뭐야?
내 십오라 했잖아.
아씨. 발 나오자마자 그걸 썼네. 계속 나와요.
아, 이, 아, 당장 먹고, 아. 봐봐, 이거 흰데 나와, 흰데.
저희 그거 연습할래요?
아니요?
아,
약간
돌을, 돌을 한쪽에 그냥 쫙 까는 거. 왼쪽이나 오른쪽 정해가지고.
방향은.
돌아가면서. 왼쪽, 이번에 왼쪽, 다음에 오른쪽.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방금 했잖아.
그래서 지금 발이 몇 초 남았는데?
지금 분노했잖아. 빨리 내려.
어, 다 했어? 어, 이렇게 자빠졌네.
했잖아.
죽었다.
우후!
제가 뺄게요.
우후! 아, 맨날, 맨날 왼쪽에 있었는데.
또 살았다.
화염방사기.
와, 힘들다. 어떡해.
분노 끝나고 발이요. 느리냐, 느낌이 계속.
손님, 이거 우리 조심해야 됨.
아, 진짜. 인쇄도 무서워서 못 살겠다. 발, 발, 발.
네.
발 나와요.
사망이 바로 육백이십만 찍었대, 이때.
걔 한번 데려가 볼까?
네?
잘하네. 사망이. 이제 사클인데, 비맥 영, 비맥 영강이거든?
육백이십 대인데요? 네.
육백이십만 쳤대.
근데 걔 원래 공수 엄청 잘하는 애라.
원래 내가 전에 그랬잖아. 졸라 잘한다고. 그때 데리고 가려고 했잖아, 공부.
이 페에서요?
어. 그러니까 말이 안 되게 잘해.
이 피, 이 피,
걔는 활에 뭐가 있어.
색.
어, 그러면 더 데리고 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발 십오. 근데 빠질 사람이 없어서 데리고 갈 수가 없네.
나, 그- 아니, 나 개쪽 당하는 거 아니야?
생각, 생각해보니까.
어, 형 이딴 실력이셨어요? 이러면 어떡해?
<laughs>
와, 큰. 이렇게 안 써져?
대답 빼드림.
걔저 왜 패?
어씨, 이게 나오네.
머리 돌아요. 근데 이것도 인술도, 어, 그, 아이씨, 나는 어떡하냐.
아, 저기 나오네, 앞에.
하필이면, 이- 어, 근데 한 발짝 움직였다.
저거 더블 킬.
내가, 내가.
와, 잠깐만, 와.
날 하려고, 군인?
아니요?
절 죽이려고요?
야, 이거 왼, 왼쪽 뭐야, 이거.
아, 이거 왼쪽 진짜.
야, 왼쪽 누구냐, 이거, 솔직히. 아,
이거 아까부터 있었어요, 이거.
아.
그러니까 제발 좀 멀리 깔라고 처음에 깔 때.
아니, 근데 아까부터 있는 건 어쩔 수 없어.
아니, 근데 이거 멀리 깐 거네.
이거 곧 없어질 거야, 이거.
이거 멀리 깐 거네.
그치?
가까이 깐 게 아니네.
아까, 아까로 치면은 졸라 멀리 간 거지.
됐다, 됐다, 됐다.
그쵸.
근데 무섭게 어물장판이 뒤로 왔다 갔다 하네.
그리고 아까로 치면 오른쪽에 깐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로 치면은 멀리 깐 거네.
아니, 정말 잘 깐 거야.
발 십오?
십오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안 써야지, 이제 끝났지. 분노까지 일 퍼센트. 발.
오, 이 정확한 발브리핑. 기가 막히구만.
아니, 화양수, 아니, 수리검에도 이렇게 많이 넣어?
반, 분노했어요, 분노했어요.
뭐?
실내전이 넣어주세요.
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gasps>
아,
뭐야, 누가
군님
죽었다.
죽었어?
죽었음. 군님 바이바이요.
딱 다섯 번에 한 번 죽네, 진짜로.
슬프다.
군인 맷집 몇 개 찍었다 했죠?
여섯, 여섯 개요.
안 되겠다.
이렇게?
뭘.
여섯,
맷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분분 옵션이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사분피가 중요해.
맞아.
그게 엄청 올라가가지고 퍼센트가. 분피 몇 개예요, 군님?
세 개, 세 개.
나 네 개.
와, 세 개라고?
어, 세 개만 버틸만 한데.
세 개는 버티는데?
세 개면 안 죽는데?
그래, 나 네 개 된 지 얼마 안 됐어.
저 여태 계속 세 개였음.
아니, 세 개 몇, 아니, 세 개 맷집인데 왜 죽어?
님들이랑 처음 할 때부터 계속, 님들이랑 처음 할 때부터 계속 세 개였음.
근데 원래 세 개면 안 죽는데?
아니, 세 개에다가 방어도 나보다 높고.
카야에서 딜을, 딜을 준 대신에 방어력을 가져갔네.
아, 카이아이 가오가 그런 거였어?
아, 뭐야, 나 연막 오, 오,
넌 뭐냐?
에이.
오른쪽이었네. 저 연막 살짝 바꿔.
나 진짜 너무 웃겼어, 지금 순간. 방방아.
왜요? 아, 봤어요?
야, 저 누군데? 어, 야, 야, 야. 아, 조졌다, 이거.
걱정하지 마.
에헤이.
뭐야, 왜 걷다 깔았어?
아니, 힐러가 나를 향하고 있었어, 돌이.
무슨 소리야, 난 알아서 가.
네가 알아서 가는 거랑 나랑 <laughs> 상관이 없지.
더 갈 거였는데 오빠가 쫄아갖고 그런 거지. 쫄면, 쫄면이니?
당연히 쫄지, 날 향하고 있는데.
쫄기는.
아,
뭐야?
너 이거 어떻게 피해?
미치. 와, 씨.
아, 꼈어. 움직이, 누구.
오호, 나는 살았어.
아, 이거 불, 불 때문에, 불 때문에 죽어.
나는 살았지.
방방아, 너 살리다가 불 깐 거 알지?
네.
저 갸즈님한테 길막 당했어.
아, 진짜?
저 내 자리인데, 저기. <laughs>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대각선 갈려니까 안 움직여.
아, 그러네. 다 알려주고 나니 길막이 되네.
어, 그러니까 저 자리 지금 내가 선점했거든, 좀 전에.
누나, 저 부활은 들어온 자리인데,
들어왔다고?
어, 들어온 자리예요, 거기.
아니, 거기서 해주면 돼. 어.
아, 난 또.
일어날게요.
일어나봐.
어, 그냥 나올 수 있을걸?
나이스.
됐다. 야, 용화 두 마리
아,
용알이
실화야, 저거?
야, 야, 야.
두 마리 온다.
야, 저, 씨,
와.
어, 나 이거 겁나 무서워, 지금.
meteor 나올 건데, 근데.
저 정도면 조폭 아니냐? 와.
아, 저 너무, 아!
아, 근데, 아니, 무슨 용화 오기도 전에
정신, 단디 안. 일단 수갑 하나 쳤고요. 아, 이게 뭐야.
한번 자빠지지 뭐. 용화야.
와, 다 터진다, 이거.
야, 죽나 설마?
아니, 내가 성, 생정이 넣어놔서 안 죽어.
와, 수갑 두, 두 개 버티는데?
아니야, 생정이 넣어놔서 그래.
아.
아, 에이, 누구야, 누구, 누구, 누구?
생정이도 확률로 보호막 효과가 있거든. 문장에.
그럼 누나, 그, 그거 반찍 때 써주시면 안 돼요?
쩌성정이야.
생정이를?
네.
확률이라니까? 십 퍼센트 확률인가?
그 확률이랑 제가 확, 죽을 확률이랑 대충 맞닿으면 좀 높아지지 않을까요?
야, 근데 살 확률은 늘어나겠다. 발.
아, 또 밟아야 돼, 이거?
안 돼. 나 힐 주기 빡세서 생정이 거기서 뽑아버리면.
어, 그 혹시 연, 분, 분유 있으세요? 없겠지? 어, 십 초 후에 그냥 올려주세요.
그냥 써주세요.
네.
근데 그건 나와요.
발?
운석. 운석.
어, 하기 전에 내리자.
아, 운석했다. 발은 방금 했어요. 방금 고고.
어, 오케이. 고고고.
어, 나의 용화가 분노하겠군.
어?
와우, 야.
분노했다.
어, 용화 분노, 용화 분노, 용화 분노, 용화.
에헤이.
봤다.
연막.
아, 나 저게 너무 싫어. 갑자기 확 바뀌는 거. 아,
아, 아, 알았어? 벌써 이게 삼십 퍼센트인지.
혹시 몰라서 내가 그냥 선유나 썼어.
비켜, 비켜. 구, 구님 살리게. 하나, 둘, 아, 셋.
야, 이십이 초까지 내려야지.
용화는 분노 용화만 재워요. 하나,
분님 아직 안 썼어요. 분노.
됐다. 둘, 셋. 필요 없는 사람 없지? 수갑 쳤어요. 딜하세요.
나 연막 있어.
어, 왼쪽 주시.
연막.
분노 형, 분노 형 어디 갔어요?
어, 내가 다 죽였어.
오, 멋있다.
죽였다고요?
어, 다 재워서 끝냈다고.
야, 여기 내 자리야. 다 오지 마.
네, 이거, 이거 제가 잡을게요. 잘 나와요.
발이요, 발.
나 주시, 주시 왼쪽.
형 진짜 맡기는 거 추천.
잠깐만.
아, 앞직인데?
아, 앞지.
우후!
<laughs> 잘 나와요 이제.
우후! 우후!
별로 없네.
아, 미친. 나 또 주시 왼쪽. 아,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멀미 난다. 왔다 갔다 그래갖고.
아, 진짜. 이거 영지 한번 서 있어 볼게.
어.
어, 뭐야, 피야 육십팔 퍼센트 남아. 나 오른쪽 주시 이런.
연막 없.
아, 진짜. 아, 제발, 제발, 제발. 왜 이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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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 주시 빼는 거 안 좋아하는데.
발 이십 초.
몇 초?
발 이십, 아, 됐다, 됐다.
아, 피할 거 이번에. 너무 무섭게. 진짜 헤드를 너무하네.
뭉치자, 뭉쳐, 뭉쳐. 이쁘게 뭉쳐.
선이나 이십 초.
이거 하고 바로 하자.
아나, 씨.
선이나? 바로 가버리자.
저는 저희는 아직 안 돌았어요. 안 돌았다.
왼쪽 주시.
연막.
이거 내가 연막, 연막.
연막.
선이나 얼른 쓰자. 이거 안 죽어.
제가 할게요.
어, 장판. 왼쪽 주시.
주시.
길어요.
저거 뭐야? 와. 내가 별거 없다.
고생하셨습니다.
뭐 아무것도 없어?
알겠습니다.
개털이네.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없어.
망치 먹자 제발. 오! 오 망치 네 개!
오!
오, 하나 더 먹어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하나 더 먹어라.
어, 나 망치 하나도 안 돌았어, 이거는.
야, 형이 널 위해 하나도 못 먹었다.
나도 하나도 못 먹었는데?
아, 아깝다. 열아홉 개다.